특별점검 주요 내용과 겨울철 다중이용시설 점검 결과를 브리핑하도록 하겠습니다. 브리핑은 강대진 불량식품 근절 추진단 부단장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불량식품 근절 추진단 총괄기획팀장 강대진입니다. 어, 오늘은 겨울철과 명절 시기에 식약처가 추진하고 있는 불량식품 근절 특별단속에 대하여 브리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특별점검은 지난 연말부터 어, 다음 달 초까지 사십 진행되며 명절 성수식품 제조업체와 눈썰매장, 노인요양원 및 알가공품 제조공장 등 시기적으로 특별히 위생상 주의를 기울일 필요가 있는 업소를 중심으로 실시할 계획입니다. 세부적으로 말씀드리면 우선 조금 뒤에 단속 결과를 설명드리겠습니다만 지난 십이월 이십육일부터 일월 십일일까지 스키장, 눈썰매장 등 겨울철 이용시설에서 음식물을 조리 판매하는 식품업소에 대해 단속을 실시하였습니다. 또한 일월 이일부터 이월 초까지 한 달 동안 설 성수식품 제조 판매업체 이만 오백여 개 업소에 대해 농식품부, 지자체 등과 합동으로 위생상태, 유통기한 위반 여부 및 원산지 표시 실태를 점검하며 특히 계란값 상승을 틈타 식용으로 쓸 수 없는 게, 어, 깨진 계란 등이 불법 유통되지 않도록 알가공장 등에 대한 단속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건강관리에 주의를 기울일 필요가 있는 산모, 노인, 장애인, 어린이가 이용하는 급식시설의 위생관리를 강화하기 위해 이번 주에는 산후조리원, 노인요양원, 장애인복지원, 아동복지원에 대해 일제점검을 실시합니다. 마지막으로 설 명절이 끝난 일월 삼십일일부터 이월 삼일까지는 저가 어린이 식품 제조업체를 대상으로 부패 변질 원료나 무허가 첨가물, 유통기한 경과 제품의 사용 여부 등을 단속할 계획입니다. 아, 이어서 지난 십이월 이십육일부터 올 일월 십일일까지 실시한 스키장 등의 음식물 판매업소 삼백구십이 개소에 대한 점검 결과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번 단속에서는 식품위생법을 위반한 어, 열네 곳을 적발하였는데 지난해보다 위반율이 약간 증가하였습니다. 대부분 업소에서 위생규정을 잘 준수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만 임, 어, 임시 천막 등을 이용하여 영업, 영업신고를 하지 않은 채 음식물을 조리 판매하던 열 곳이 적발되었으며 위생이 불량하거나 보존기준을 위반한 업소가 네 곳이었습니다.
이번에 적발된 업소에 대해서는 삼 개월 내에 재점검을 실시하여 개선 여부를 확인할 계획입니다. 식약처는 앞으로도 계절적으로 국민들이 많이 소비하는 식품에 대해 사전 안전관리를 강화하고 상습적 고의적인 위반 행위와 부당이익을 목적으로 소비자를 기망하는 행위를 엄격히 처벌하고 근절해 나갈 계획입니다. 국민들께서도 식품과 관련된 위법 행위를 목격하거나 불량식품으로 의심되는 제품에 대해서는 불량식품 신고전화 일삼구구로 신고하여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이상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이제 지금으로 이제 브리핑은, 공식적인 브리핑은 마치고요.